그리고 한옥의 어떤 그런 느낌, 전반적으로 약간 생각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젠 스타일 생각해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유사하게 색깔 톤만 좀 다르게 생각할 수 있.
네, 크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풍경을 영화 속에서 많이 비춰지는 그런 모습을 바라봤을 때도 그 내가 무슨 소리 내면 안 될 것 같고 그 사람의 세레모니에 내가 방해하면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사람을 좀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어.
잠깐 일본어 좀 해도 되나요? 다레가 오리지널.
아, 저 알아듣나 못 알아듣나 시험하시는 것 같아요. 분명히 이거는 한국의 오리지널이죠. 일본보다 한 세대 정도의 시간을 늦게 시작한 거죠. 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업계 이면의 뒷이야기, 인테리어 뒷담화의 호스트를 맡은 최종구 PD.
김소연 연구원입니다.
네, 연구원님, 오늘도 저희가 인테리어 뒷담화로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 레어로우 대표님 오셨었죠?
네. 네, 근데 뭐 얼마 시간도 안 지나서 이제 다음 게스트를 또 모시게 됐어요.
근데 또 더 어마어마하신 분으로 저희가 초대를 했어요.
네. 아, 그 레어로보다 이스턴.
다음. <laughs>
독보적인 한국만의 색채를 통해 수많은 유명인들과 세계 각국 기업들의 눈을 사로잡으며 국내외를 가리지 않고 한국의 멋을 알리고 있는 인테리어 가구 브랜드 이스턴 에디션의 홍혁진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스턴 에디션 브랜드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홍혁진입니다. 아까 앞서서 레오로 대표님을 언급하시면서 농담을 하셨는데 <laughs> 저는 레오로 대표님과도 워낙 친하고요. <laughs> 네, 같은 한국 리빙 브랜드에서 각자의 장르를 구축하고자 열심히 하고 있는 브랜드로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또 연예인들이나 셀럽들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최근에 제가 봤던 거는 엄마랑 TV 보다가 효민 님께서 쇼룸에 직접 방문을 하시는 그런 장면을 봤어요.
아, 네, 효민님. 맞아요, 맞아요. 네.
그 협찬인가요?
협찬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네네.
<gasps>
이제 집을 좀 새단장 하시면서 저희 가구를 좀 꾸미실 생각이셔서 지금
아,
오, 오.
상담 진행 중이에요. 네, 아직 얼마나 사실지는 좀 기대 중입니다.
아,
저는 예전에 그 전현무님 댁에 제가 실측을 직접 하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
와,
네, 그래서 거실에 지금 저희 아까 말씀하신 그 다이닝 테이블이 들어가고
아, 어. 네네. 네, 맞아요. 그리고 최근에 저 페기구 집에도 이스턴 에디션 제품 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베이구님도 저희 daybed도 쓰시고 계시고, 네, 체어도 쓰고 계시고 몇 가지 제품 쓰고 계십니다.
네. 네. 오. 아.
<laughs> 사고 싶으셔가지고 지금 테이블. 첫 번째 주제로 제가 잡은 거는 이제 이스턴 에디션은 어떤 브랜드인가?
처음에 제가 이 브랜드를 들었을 때는 브랜드 자체가 유명해서라기보다는 정말 예쁜 제품이 있어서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만큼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아이덴티티가 명확하고 한국적인 게 뭔지 그 정수를 잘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럼 한국적인 거에서 최고?
최고! 저 진짜 최고.
오, 진짜 최고.
응, 진짜 팬.
오.
테이블 꼭 할인.
<laughs> 아, 이제 그만 얘기해.
<laughs> 아, 잡았다.
저 지금
<laughs> 네.
네.
메모 중이에요. 지금. 할인율 얼마나 해드려야 되나 지금.
사전 미팅 하면서 좀 저는 좀 되게 흥미로웠던, 재밌던 게 대표님이 또 일본 유학 경험이 또 있으셔서 <laughs> 은근히 좀 잘 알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 <laughs> 아, 예, 맞아요.
예전에 좀 다녀오신 거예요?
제가 일본에서 2년 정도 교환학생을 했었고요. 근데 사실 그때는 저는 이제 언어를 배우기 위해서 저는 극단적으로 한국인들은 피하고 지냈거든요.
아, 그냥 이제 일본어.
아, 네.
예, 진짜 극단적으로 한국인 친구들이 술 먹자고 안 나가고
네.
우와.
일본인 친구가 술 먹자고 부르면 나갔어요.
우와.
그래서 일본인들하고 섞여서 지내는 걸 정말 오래 했었거든요.
네.
네.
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정서를 많이 이해한 것 같아요.
어떤 게 좀 달라요?
제가 <laughs> 일본인을 다 알지 못합니다만 일본에 살고 있는 제 호주 친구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네. 네.
얼마 전에 일본에서 만나서 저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혁진아, 나는 일본에 친구가 없다. 그래서 왜? 너 연구실에 다 일본인 친구들이고 거의 십몇 년을 살았는데 이상하게 일본인들하고는 내 속내를 말하거나 혹은 상대방들이 자기 속내를 말 안 하니까 자기 기준에, 호주 기준의 어떤 진짜 친구라는 그 바이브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게 오래 사셨는데, 네. 아.
아.
그래서 그럼 나랑은? 그러니까 너랑은 나랑은 뭐 있는 얘기 없는 얘기 다 하니까 좀 그런 일본인들의 좀 절제되어 있고 숨기는 그 성향이
네.
절제.
저는 그 가구나 공간을 봐도 되게 많이 비춰진다고 생각해요.
네. 아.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진짜 질문 드리고 싶었던 건 이거예요.
네.
일본도 잘 알기도 하시고
네, 네,
네.
한국적인 것도 아시니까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보통 한국적인 걸 생각하면 뭐 간살의 어떤 또 원목의 어떤 그 갈색깔의 그 나무들 그리고 한옥의 어떤 그런 느낌 전반적으로 약간 생각나는 그런 게 있잖아요.
네. 톤이 있고, 네, 네. 모두가 있죠.
근데 젠 스타일 생각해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네, 네, 네. 유사하게 색깔 톤만 좀 다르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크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그거를 가르는 어떤 기준.
일단은 크게 봤을 때는 동양적인 철학이나 불교 문화에서 이게 파생되고 전달됐던 문화는 맞아요. 그래서 결국 중국, 한국에서 발생됐던 불교 문화들이
네.
네.
일본으로 전달되면서 그게 젠 문화로 정착된 거거든요.
음.
사실 이 부분은 뭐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많은 역사학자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음. 네.
네.
백제시대 때 전달됐던 그런 불교 문화들이
음.
네.
음.
젠 문화, 젠 스타일로 이제 꽃피운 거라고 보고 있어요.
아.
아.
그래서 사실은 유사성을 저희가 절대로 이렇게 부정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일본의 다도를 하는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지정된 발자국 몇 자국을 걸어 들어가서 문을 열 때도 지정된 문 높이에서 열어야 되고,
네. 음.
맞아요.
숨 막혀.
네.
몇 번 차를
맞, 네, 네.
네.
뭐 우려야 되고,
네, 돌려야 되고.
돌려야 되고, 뭐 하고.
이런 게 매뉴얼로 정해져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거기서 보여지는 조금은 갑갑함이나, 그러니까 사실 극도로 그것을 그 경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음,
음.
연마해야 되는 정서가 좀 많이 깔려 있는 게 젠 스타일로 보이고요.
음. 네.
저희는 좀 더 자연스럽고, 말 그대로 자연스럽다는 거는 자연을 담아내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저희는 항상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주인공이 되려고 나서는 가구가 아니다. 결국 이 공간의 주인은 공간 그 자체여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공간에서 너무 주인장 행세를 하지 않고 비켜주고 사람이 머무를 수 있고 휴식할 수 있는 그 여백을 만들어주는 가구라고 항상 정의 내리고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음.
그래서
네.
음.
그런 부분 자체에서도 좀 감성적으로 많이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차이가. 음.
그리고 좀 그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까 PD님이 얘기한 것처럼 약간 디자인적인 접근을 아무래도 먼저 하게 되잖아요.
음. 음. 맞아요. 어쩔 수 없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양적인 느낌을 일본 거에서도 받고 한국 거에서도 받게 되는데 이게 약간 비슷한 부분이 여백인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뭔가 비워내고 <clears throat> 여백을 주고 그러는 게 사실은 제가 공부했던 바로는 한국에서 해석하는 바와 일본에서 해석하는 바가 조금씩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음.
사실은 뭐 일본의 비워냄과 우리나라의 비워냄을 뭐 이렇게 명확하게 선을 긋는다? 이거는 시대에 따라서도 다르고, 근데 저희가 그런 한 사례가 사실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 네.
네.
이거 제가 사실은 오늘 컵을 가져왔는데,
이게 그거에 쓰인.
네. 저 이거 너무 좋아.
네, 신석기 시대부터 있던 토기부터
음.
네.
조선시대에 왔던 이 백자까지 이제 이 순서 시대상을 저희가 반영해서 만든 저희 도자 컵 세트인데요.
음. 네. 네.
네.
보통 이런 공예에 대한 기법이나 기술이 발전되면 많은 나라들은 그 선을 더 추가한다든지
네.
네.
색상을 추가한다든지 더
네.
어.
복잡한 형태들로 사실은 들어가거든요. 근데 우리는 조선시대 때 와서 사실은 제일 형태나 색상을 비워내는 선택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해한 바로는 공간이 두 개 다 비워지는 거는 서양보다 동양의 문화가 확실히 맞는데 그 비운다는 개념 자체가 우리나라의 비움과 일본의 비움 이게 다르다.
네네네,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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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가 다르냐 하면은
뭐가 다를까요?
약간 전반적인 어떤 그냥 전반적인 어떤 그냥 느낌.
저는 <laughs>
그 일본의 료칸을 떠올려 보거나 이렇게 일본의 고도로 정제된 어떤 뭐 박물관이나 미술관을 가보면은 와, 이렇게까지 조용하다고, 이렇게까지 적막하다고라는 느낌을 사실 받을 때가 많아요.
음. 네.
전 적막하고 쓸쓸한 감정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요강이에요?
아, 료칸.
료카.
요강이 아니고,
저 잘못
<laughs>
아, 료칸.
들었어요.
네.
아,
다도를 이제 차를 내려주시는 일본인의 어떤 풍경을 영화 속에서 많이 비춰지는 그런 모습을 바라봤을 때도 그 내가 무슨 소리 내면 안 될 것 같고, 그
네. 아,
맞아요.
사람의 세레모니에 내가 방해하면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사람을 좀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어요.
네. 근데 그러면은 그게 불편한 게 양식인 거네요. 그러니까 디자인 때문은 아니고.
그 매뉴얼을 담아내기 위해서 그 퍼포먼스를 하거나 차를 내주는 분의 행위에 집중하고 거기에 모든 사람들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사실은 다른 부분들은 철저하게 배제되고 생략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냥 진짜 비워냄을 위한 비워냄인 것 같아요. 그냥 없애는.
거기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냥 없어야 되는. 그러니까 진짜 필요한 것만 남기고 다른 건 다 싸그리 없애버리는.
좀.
사실 나쁜 건 아니죠. 그런 문화의 형태니까.
네네네네.
근데 그런 비워냄이 전 딱 떠오르고, 네,
네. 일본은. 네.
음.
한국의 공간에서 느껴지는 비워냄이라는 거는 우리나라 다도를 할 때도 차경을 열어놓고서 풍경을 바라보는 우리나라의 차문화가 있듯이 자연과 내가 분리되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는 그 정서의 비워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네. 네. 아. 아.
저는 물아일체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는데 한국적인 공간에 들어가면은 진짜 물아일체가 되게 어떤 의미인지를 너무 잘 느끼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사실 저는 이 질문을 드리고 싶었어요.
네.
잠깐 일본어 좀 해도 되나요? 다레가 오리지널.
아, 저 알아듣나 못 알아듣나 시험하시는 것 같아요.
누가 오리지널?
분명히 이거는 한국의 오리지널이죠. 2018년도인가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 메종 오브제에 아리타 현의 기획관이 열렸어요.
네. 네.
네.
아리타가 지금 공예로 400년 된 도시라고 이제 표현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뭐 일본 역사학자들도 인정하고 우리나라 역사학자들도 인정하는 부분이 조선시대 때 도공들이 아리타현으로 강제 이주당했거든요.
네.
아직 일본에는 백자가 없던 시기였는데 그때 강제 이주당한 도공분들이 일본에서 그 백자를 만들 수 있는 흙도 처음 발견하셨고, 그래서 일본의 백자를 처음 발생시킨 것도 한국인이다.
네. 네.
그런데 현재 전 세계 시장에서 어떻게 바라보여지고 있느냐가 되게, 누가 오리지널이냐라는 거는 누가 먼저였냐라는 거잖아요.
네.
전 세계 시장에선 지금 현재까지 누가 먼저였냐 하면은 일본이었다고 생각해요.
일본.
근데 이것도 조금은 슬픈 역사적 팩트랑 연관돼 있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나라는 어쨌든 일제 침략이라는 시기를 겪으면서 일본보다 한 세대 정도의 시간을 늦게 시작한 거죠.
네. 아,
네. 그래서 저희끼리 뭐 저희 관계자분들하고 이런 얘기해요. 소위 말하는 우리 아버지 세대들이 이미 유럽 시장과 네트워크를 만들어놨다.
네.
그래서 그들은 이제 야, 내 아들이 디자인하는데, 야, 내 아들이 의자 하나 만들었는데 너 한번 봐봐. 이런 것들이 무수히 일어났을 거란 말이죠, 민간에서.
아.
근데 한국은 저는 이제부터 그 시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한 세대 정도의 시간차가 벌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세대가 어떤 의식을 갖고 어떤 제품과 어떤 내러티브를 가지고 해외 시장과 소통하느냐가 저는 되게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하고요.
네.
아.
분명히 저희가 다음 세대들에게 혹은 후배 세대들에게 더 좋은 토대를 마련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디자인이라는 하나의 장르를 명확하게 또 재정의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동양적인 거다라는 걸로 묶여버리는 게 아니라, 서양인들이 보기에는 그냥 젠 스타일이다 라는 말로 묶어버리는 게 아니라 이거 한국스럽네, 이건
네.
네, 네.
한국이네 라는 워딩이 곧 탄생될 거고, 그런 장르를 소비하고자 하는 소비자들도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진짜 이게 한국적인 게 먹히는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이스턴 에디션이기 때문에 먹힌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중요한 부분이에요. 중요한 부분입니다.
<laughs> 절대 한국적에서 먹힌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해외에서 이스턴이 잘 나가고 있다라는 말씀 해주셨는데, 아, 그럼 누가 사나?
일단은 현재 미국 시장에 가장 많이 팔렸어요. 네, 근데 또 재밌는 거는 그중에 대다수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
네.